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오늘의 마지막 경주 이 등급 말들 열두 마리의 천육백 미터 질주입니다. 이 번 플라잉 더 챔프 다소 뒤쪽에서 출발하고 육 번 골든 플러스가 가장 앞서 있습니다. 이효식 기수와 호흡을 맞추고 있는 육 번 골든 플러스 뒷직선 주로에서 가장 앞서 있고 그 뒤를 일 번 월드 드래곤과 서승훈 기수가 따라가고 칠 번 영광 에이스와 유현명 기수 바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 팔 번 노던비드 다나카 기수, 바깥쪽으로 구 번 서던킹 최시대 기수와 함께, 그리고 십일 번 트라이엄프 캣은 김혜선 기수와 함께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 많은 말들을 이끌고 있는 말은 골든 플러스입니다. 뒷직선주로 골든 플러스 이효식 기수 아직 앞서 있습니다. 마지막 직선주로까지 계속 이 선두자리 지킬 수 있을지. 골든 플러스가 뒷직선주로 선두로 지나고 이제 직선주로로 들어갔습니다. 골든 플러스와 이효식 기수가 앞선 현재 뒤에서 일 번 월드 드래곤 서승훈 기수와 함께 안쪽, 바깥쪽에는 칠 번 영광 에이스 유현명 기수와 함께 이 위권으로 도약하면서 선두를 쫓습니다. 골든 플러스 그리고 영광 에이스, 안쪽에는 월드 드래곤, 뒤에는 톱파이어 그리고 노던비드가 따라가고 있습니다. 골든 플러스, 영광 에이스 그리고 월드 드래곤까지, 그 뒤에는 노던비드, 톱파이어, 여전히 이 다섯 마리가 앞선 채 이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마지막 직선주로에서 여전히 선두 잡고 있는 골든 플러스입니다. 하지만 바, 바짝 뒤쫓는 영광 에이스 그리고 안쪽에서 월드 드래곤이 선두 자리 위협하고 있습니다. 삼백 미터 남은 직선주로 안쪽에 월드 드래곤, 가운데 있는 골든 플러스, 뒤쫓는 영광 에이스, 그리고 안쪽에서 톱파이어가 따라가고 바깥쪽에서 플라잉 더 챔프 그리고 노던비드까지 따라가고 있습니다. 선두 자리 계속 지키는 데 성공하고 있는 골든 플러스입니다. 이효식 기수 골든 플러스 선두 자리 더욱더 거리차를 벌리면서 마지막까지 힘을 쥐어짭니다. 골든 플러스 이어서 일 번 월드 드래곤과 이 번 플라잉 더 챔프가 따라 들어왔습니다. 마지막까지 선두 자리 결국 지켜냈습니다. 많은 말들의 위협을 받았지만 결승선 결국 선두로 통과한 골든 플러스, 초반에 잡았던 선두 자리 끝까지 지켜냈습니다. 막판 스퍼트를 다시 내면서 결승선 가장 빠르게 통과한 육 번 골든 플러스 이효식 기수와 함께 이번 경주 우승. 이어서 일 번 월드드래곤과 서승훈 기수, 이 번 플라잉 더 챔프와 김동영 기수가 따라서 들어왔습니다.